저희 리드카의 진행 과정이 가장 신뢰가 갖고 또 믿을 수 있어서 또 이렇게 맡겨주셨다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 고객님이 믿고 맡겨주신 만큼 정말 최고의 차량으로 보답을 해드리는 게 그 신뢰에 대한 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반갑습니다. 불가능을 가능케 한 남자 리드카 건프로입니다. 아, 오늘 진행 고객님은 신용이 나쁘지 않으세요. 신용이 좋으신 편인데 본인이 원하시는 차량은 수입차입니다. 근데 이 수입 차량을 구매하는 데 있어서 정말 믿고 맡길 수 있는 업체가 정말 필요했다고 하십니다. 그러던 와중에 저희 리드카는 물론 많은 타업체와 쭉 이렇게 지켜보시고 그 중에서 저희 리드카가 가장 독보적으로 신뢰가 가셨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모든 걸 믿고 이렇게 맡겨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출고 차량 먼저 확인하시죠. 자, 오늘 출고 차량 정말 찾기 힘든 보물 같은 녀석이었습니다. BMW 오이공아이 M 스포츠 이십일 년 페리된 모델인데 흰색 바디의 차량을 선별하기까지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연식은 이천이십 년 시월에 출고가 됐고 주행거리가 아주 좋습니다. 육만 오천 킬로미터. 지금 조수석 리어 휀다 판금 하나 있고 전체적으로 무사고 차량입니다. 아, 해당 차량은 선별하기까지 굉장히 긴 시간이 필요했고 굉장히 어려움이 있었지만 우리 고객님이 저희 리드카를 믿고 맡겨주신 만큼 굉장히 꼼꼼한 선별 과정을 통해서 이 보물 같은 녀석이 오늘 선택이 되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영상을 보신 바와 같이 해당 차량은 전체적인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어, 신차와 거의 흡사할 정도의 바디 관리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 그 어디에도 작은 흠집이나 스크래치조차 없이 어, 정말 우리 전 차주분이 굉장히 관리 잘 해주셨습니다. 자, 이 타이어 트레드 어, 좋습니다. 지금 팔십 퍼센트. 마찬가지 휠 컨디션 굉장히 좋고 뒷타이어 트레드 또한 팔십 퍼센트 휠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지금 M 스포츠 모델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외관 바디나 이런 부분이 일반 BMW 오이공아이와는 확연히 차별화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후방 컨디션 굉장히 좋죠. 자, 이렇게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좋습니다. 조수석 측면 또한 굉장히 좋고 전체적인 바디 컨디션, 타이어 트레드, 휠 컨디션 어디 나무랄 데 하나 없이 굉장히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실내 브라운 시트가 적용이 돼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실내 관리 컨디션 정말 백 점 만점에 백 점을 줄 정도로 관리가 잘 된 녀석입니다. 자, 운전석 조수석 또한 어, 굉장히 고급스러운 실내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 자, 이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 리드카에서는 어떤 차종에 있어서든 우리 고객님이 원하시는 차종에 있어서 가장 베스트의 차량만을 선별하고 진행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 부분 꼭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렇게 또 보물 같은 녀석 마지막 주행 테스트를 통해서 차량의 이상 유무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자, 이렇게 실내 탑승을 했는데 이렇게 보시면 그 BMW 정품 블랙박스 확인되고 있고, 지금 비가 와서 잠깐 열어보겠습니다. 썬루프 작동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 자, 이제 스피커가 이제 하만 스피커가 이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굉장히 어, 음질이 좋은 어, 고가의 스피커가 이제 적용이 되어 있고, 스포츠 패키지 전용 이제 핸들, 전자계기판, 이렇게 지금 좀 아쉬운 부분이 around view가 좀 빠져 있다. 좀 아쉬운 부분이고, 기본 옵션들이 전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스포츠 컴, 어, 컴포트, 에코, 전자 파킹, 오토 홀드, 어, 디아이에스 모듈로 이렇게. 자, 이게 또 한 가지 또 아쉬운 점이 이게 통풍이 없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통풍 버튼 자리인데 통풍이 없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굉장히 좋지만 좀 아쉬운 부분들이 한두 가지는 좀 보이는 것 같습니다. Ambient light를 비롯해서 굉장히 고급진 실내 모습을 확인할 수 있죠. 자, 오늘 비가 많이 와서 이 주행 테스트를 하는데 좀 애로사항이 있지만 저희 리드카를 믿고 모든 걸 또 맡겨주셨기 때문에 날씨가 좀 안 좋은 상황에서도 주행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진행 고객님 어, 진행 내용을 말씀드리자면 지금 나이스 칠백칠십이 점, 어, 케이씨비가 굉장히 좋습니다. 구백이십이 점, 굉장히 좋은 신용 점수를 이렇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우리 고객님은 뭐 저희 리드카가 아닌 어떤 타업체를 가시더라도 충분히 중고차 할부 진행 가능한 상황이었지만 정말 내가 원하는 차량을 구입을 한 데 있어서 정말 믿을 수 있는 업체가 필요했다고 하십니다. 정말 많은 업체들과 저희 리드카와 이렇게 비교를 하신 결과 저희 리드카의 진행 과정이 가장 신뢰가 갖고 또 믿을 수 있어서 또 이렇게 맡겨주셨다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 고객님이 믿고 맡겨주신 만큼 정말 최고의 차량으로 보답을 해드리는 게 그 신뢰에 대한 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해당 차량은 이제 휘발유 차량이죠. 그래서 지금 엔진 정숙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얘가 M 스포츠 모델이기 때문에 출력도 굉장히 좋고 브레이크 성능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 수입차를 저희가 진행을 할 때는 국산차도 마찬가지지만 굉장히 꼼꼼한 어, 선별 과정이 필요합니다. 서류적인 부분이나 세부적인 사항들, 차량의 관리 상태, 이 모든 부분에 대해서 정확한 체크가 필요하고, 또 이런 사후에 이제 우리 고객님이 구매를 하시고 나서 운행을 하실 때 문제점이 생기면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철저하고 꼼꼼한 선별 과정이 필요하고, 또 저희가 또 출고를 하기 전에 철저한 프리미엄 경정비 서비스와 이 꼼꼼한 주행 테스트를 통해서 발생할 수 있는 모든 부분을 체크를 해서 저희가 지금 출고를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이미 이 차량에 대해서는 저희가 사전에 충분한 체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테스트는 필요가 없지만 혹시라도 모를 부분이 또 확인될 수 있기에 제가 마지막까지 궂은 날씨에도 주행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역시나 오늘 출고 차량 우리 고객님이 믿고 맡겨주신 만큼 보석 같은 녀석으로 저희가 출고를 도움드렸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오늘 주행 테스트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좋은 차량 저희 염려 십팔 년 리드카에서는 현재 연체증만 아니시라면 신용 걱정 없이, 수리비 걱정 없이, 초기 비용 걱정 없이 그 누구든지 정말 좋은 조건에 중고차 전액 할부 구입이 가능하십니다. 아, 또한 개인회생, 신용회복, 파산인 경우라도 현재 소득증빙만 가능하시다면 그 누구든지 정말 좋은 조건에 중고차 전액 할부 구입이 가능하십니다. 지금 중고차가 필요하시다면 저희 리드카로 문의주세요. 저 불가능을 가능케 한 남자 리드카 권프로가 정말 좋은 조건이 무엇인지 그 확실한 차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